이번 처음은 광란의 개판, 돈이 많은 판이긴 하지만 이런 판은 오픈포트하기 좋지는 않습니다. 삼 스테이지 시작하면 다른 친구들도 오십 원이 모이기 때문에 돈으로 때려야 되는 오픈포트가 힘이 쭉쭉 빠져요. 이렇게 바이게나 개판에서 오픈포트하는 방법은 일 코스트 챔피언 하나로 초반 creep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 스테이지 시작하기 전에 딱 이십 원이 떨어지는데 이걸로 초반에 골드를 굴려야 됩니다. 이번 판은 돈을 많이 주긴 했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고민도 안하고 위협 효과 먹어줄게요. 나머지 챔피언까지 팔면 딱 사십 원 떨어집니다. 상황은 매우 좋아요. 오픈포트 하기 좋은 덱은 역시나 고value deck. 지난 영상에서도 있었던 탐켄치 타릭을 쓰는 덱으로 가볼게요. 나중에 알았는데 이 덱이 중국 탐켄치 덱이라고 이미 있던 덱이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탐켄치 value deck으로 각을 보겠습니다. 이 탐켄치 value deck에서 메인 딜러는 칼리스타, 삼신기는 구인수, 라위, 왕관입니다. 라위는 적당한 딜템으로 바꿔줘도 되는데 왕관, 구인수는 필수예요. 그리고 메인 탱커는 탐켄치, 삼신기는 가고일, 구원, 워모그입니다. 탐켄치는 적당한 탱템으로 다 채워줘도 되는데 가고일만큼은 필수라 꼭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빌드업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여러가지 빌드업을 해봤지만 뇸뇸이나 시바나를 쓰면서 서리로 빌드업하는 게 가장 무난하고 좋았습니다. 이제 증강까지 쭉 가보죠. 이겼네요. 졌습니다. 자, 일단 이 라운드 creep에서 뒤집개가 나왔습니다. 템을 안 만들었으면 모르겠는데 구인수의 라위까지 만들어서 덱을 크게 바꾸지는 못해요. 이거는 연운도 있으니까 요정적으로 각을 보겠습니다. 어차피 고밸류나 요정이나 칼리스타를 캐리로 쓰는 건 똑같아요. 이렇게 고밸류각 보다가 뒤집개 나오면 요정각 봐주시면 좋습니다. 단결 먹으면서 앞라인 튼튼하게 해줄게요. 지금부터 적당히 체력 관리하면서 creep까지 쭉 가보죠. 졌습니다. 졌네요. 이겼습니다. 졌네요. 이제 다음 라운드에 reroll 할 건데 왜 사 다시 일에 reroll 하느냐, 사 다시 이 증강 보고 reroll 하는 게 좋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거는 선택입니다. 보통 사 다시 이 라운드에 reroll을 어느 정도 하는데 저는 한 템포 빠르게 reroll 하면서 기물 선점을 하려는 것도 있고 사 라운드부터는 체력이 정말 많이 깎입니다. 그래서 한 라운드 빠르게 돌려서 피관리를 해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reroll 타이밍. 와, 뒤집개다. 일단 먹죠. 좀 조졌네요. 뒤집개 때문에 초반에 덱을 바꿔서 그런지 저코스트 요정들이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아, 피 십삼 너무 아깝다. 항상 이렇게 돌려도 안 나올 땐 진짜 안 나옵니다. 다시 reroll 타이밍. 어찌어찌 육 요정은 맞췄네요. 이제 구 렙까지 가서 구 요정만 맞추면 일 등 가능합니다. 일단 요정 전투 구도는 칼리스타, 라칸 투캐리입니다. 육 요정부터는 요정 왕관을 낀 챔피언이 피해량 증가와 피해 흡혈도 생기는데 이걸로 피흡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딜을 넣고 요정 갑옷을 장착한 챔피언한테 일정 피해량만큼 체력 회복을 시킵니다. 그래서 라칸이 든든하게 버텨주면서 서로 계속 피흡을 돌려가면서 죽지 않는 투캐리 덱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지금 상징 하나에 뒤집개도 하나 있어서 구요정 각은 나오는데 피가 사십일이라 체력도 약간 애매하고 이성작도 다 안 돼 있어서 이성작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바닥 reroll하면서 이성작하고 덱 맞춘 친구들은 전투구도 보여드릴게요. 이번 상대는 마녀카르마. 상대도 저처럼 사 라운드 바닥 긁은 친구인데 지켜볼게요. 저도 이성작이 잘 안되긴 했지만 상대는 더 안 됐네요. 이렇게 오픈포트로 돈 굴려서 reroll하는 거랑 적당히 빌드업하면서 reroll하는 거랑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번 상대는 육형변 바루스. 처음부터 버그 쓰더니 계속 쓰네요. 바루스가 왕관을 끼고 있습니다. 패치하고 나서부터 이런저런 오류들이 많은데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습니다. 이번 상대는 칠서리덱, 브라이어 이성의 흐웨이까지 삼성입니다. 좀 지켜볼게요. 와, 카밀이 딜을 굉장히 잘해줬네요. 고벨료도 마찬가지인데 요정할 때 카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상대는 차원문 라이즈, 팔 차원문인데 이상하게 라이즈가 약합니다. 지켜보죠.
저도 차원문을 즐겨 했지만 차원문은 중반 단계가 약해서 십 차원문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중간에 한번 져서 위험하긴 했는데 결국 구요정은 왔네요. 이렇게 게임은 끝난 것 같습니다. 이번 상대는 보호술사 카르마. 아까 이 친구한테 한번 졌는데 이제는 절대 못 이기죠. 다른 챔피언들은 다 죽긴 했는데 라칸이랑 칼리스타 뚫을 딜은 안됩니다. 이번 상대는 카타 reroll deck. 아무리 세다곤 하지만 카타는 배치로 피해야 되긴 합니다. 전투 구도는 항상 비슷비슷하네요. 다른 친구들은 쉽게 터지는데 라칸 칼리스타는 뚫지를 못합니다. 이번 상대는 차원문 라이즈. 이 친구가 이길 방법은 라이즈 삼성밖에 없는데 돈도 없네요. 여기서 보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차원문이 버프 먹고 라이즈가 너프를 먹었는데 라이즈는 버프가 조금 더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일단 남은 친구가 저를 만났고 이 친구도 저를 절대 못 이기기 때문에 게임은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일단 이렇게 구요정 덱을 보여드렸는데 초반이 약간 힘들었습니다. 원래 고value 가려고 초반 기물을 모으다가 뒤집개가 나와서 요정으로 갈아탄 거라 요정 챔피언들을 거의 못 먹었습니다. 그래도 템 흐름이나 빌드업 단계는 비슷하니까 고value각 보다가 만약에 뒤집개가 나온다? 그러면 요정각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요정은 상징 있을 땐 덱 파워가 나오는데 상징 없으면 좀 약해서 생으로 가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